102번 문제. 수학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 실수 AB에 대하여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. 이 말은 결국 A와 B가 동시에 0이 되어야 된다. A가 0, 그리고 B가 0. 이 문제에서도 제곱 플러스 제곱이 0. 그렇다면 X-Y-Z가 0이고, x 플러스 y 플러스 2z가 0이 되야 하므로 1식과 2식을 연립해서 더하면 z는 마이너스 2x. 그래서 이를 1식에다 대입해서 y는 3x. 그래서 문제는 x 제곱 플러스 y 제곱 플러스 x yz 플러스 y 마이너스 z 플러스 2를 다음과 같이 x에 관한 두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면 앞서서 y와 z를 x에 관한 식으로 그래서 식 전체를 x로 표현해 주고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어 4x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1 이는 인수분해가 되므로 4x 플러스 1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따라서. A, B, C의 합, C, D의 합은 4, 1, 1, 1, 합은 7이 됩니다.